흰 눈이 내리던 2023년 1월의 어느 날, 우리 가족은 외할머니, 외할아버지, 이모와 함께 베트남 여행을 시작했다. 새벽 비행기였기에 인천공항에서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은 많지 않았다.
진짜 귀여워.
새벽임에도 사람이 많았던 공항에서 신이 난 파티.
나 저기서 아까 재고 왔는데.
파티도 첫 해외여행에 들뜬 모양이다. 비행기가 떠나기 전 창밖을 애잔하게 바라보는 파티. 파티와 함께하는 첫 비행기 탑승에 엄빠가 더 긴장이 되어 많은 것들을 준비했었다. 하지만 새벽 비행기라 그런지 오랫동안 잠을 잘 자준 파티 덕분에 승객들에게 민폐를 끼치지 않고 무사히 푸꾸옥 공항에 도착했다. 한 가지 큰 문제가 있었다면 수화물에 실었던 유모차 바퀴가 부서진 것. 앞으로 3박 4일간 유모차 없이 10.3kg의 파티를 들고 다녀야 됐지만 외할아버지와 이모가 있기에 크게 걱정되진 않았다. 그 두 분은 항상 파티를 안고 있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이다. 첫 번째 일정은 아침 식사. 푸꾸옥 시내 중심부에 위치한 작은 식당에서 쌀국수를 먹었다. 아빠는 쌀국수를 진짜 싫어하는데 배가 너무 고파서 들고 마셨다.
아니, 쌀국수 면을 그 야채에 있는 물에다가
파티도 여행 내내 어른들의 음식을 나눠 먹었다. 베트남에서의 첫 끼가 생각보다 맛있었고 직원분들이 친절해서 즐거운 여행을 시작할 수 있었다. 아침 식사 후에는 높은 언덕에 위치한 손트라이 힐이라는 카페에 갔다. 카페의 멋진 전망과 인테리어가 여행객들의 기분을 한층 더 끌어올렸다. 파티도 잠을 잘 못 자서 피곤할 텐데 무척 신나 보였다. 아웃 포커싱을 하지 말았어야 됐는데 엄마가 영상 보면 또 한마디 하겠구나. 그래도 이번 여행의 주인공은 예쁜 배경에 담을 수 있었다. 아, 파티가 주인공은 아니고 외할아버지가 주인공이시다. 이번 여행은 외할아버지의 환갑을 기념하여 오게 된 것이다. 주인공임에도 불구하고 손목이 아픈 아빠를 대신하여 파티를 계속 케어해주신 외할아버지.
물놀이 하는 거 아니야?
정말 죄송했지만 너무 편해서 선뜻 내가 파티를 안겠다는 말이 안 나왔다.
세 번째 여행지는 푸꾸옥의 호국사. 불교를 믿는다거나 크게 의미를 담은 것은 아니고 리조트 체크인까지 시간이 남아서 구경했다. 파티는 이모와 엄마가 외할아버지를 아빠라고 부르자 자기도 외할아버지를 아빠라고 불렀다. 푸꾸옥의 호국사는 그냥 지역에 있는 큰 절 같은 느낌이라 그런지 베트남 현지인들이 많았고 외국인 여행객은 드물었다. 다음은 숙소 체크인 전에 꼭 들러야 한다는 킹콩마트. 한국인 여행객이 얼마나 많은지 한국 제품들과 한글로 된 안내가 곳곳에 있어 편리했다. 마트에서 장을 본 뒤에는 인근 식당에서 반새우와 분짜를 먹었다. 아빠도 반새우는 생전 처음 먹어봤는데 입맛에 맞아서 혼자서 한 판을 거의 다 먹었다. 점심을 먹은 뒤엔 마사지까지 받고 숙소로 이동했다. 드디어 도착한 빈펄디스커버리 원더월드 3베드룸. 세 식구가 여행했다면 사용하지 못했을 규모의 풀빌라였다. 실내 온도는 약 25도였지만 물은 생각보다 차가웠다. 아빠와 단둘이 놀 때는 울먹이더니 엄마와 외할머니가 들어오자 신이 난 파티. 해병대 물놀이 캠프를 수료한 파티는 손으로 물장구도 치며 금세 적응했다. 물놀이를 마치고 튜브와 풀장을 애잔하게 바라보는 파티.
유나야, 물놀이 재밌었어? 내일 또 하자. 오늘은 안 돼. 튜브 가져와, 유나가?
입술이 파랗게 질릴 때까지 했으면서 물놀이가 더 하고 싶은 모양이다.
튜브를 놓고 왔어, 유나가?
밤에는 미안하지만 파티를 맡겨두고 엄빠, 이모 세 사람만 그랜드월드에 다녀왔다. 토요일 밤이라서 수많은 관광객들이 있었는데 우리는 운이 좋게 강가에 있는 테이블을 잡을 수 있었다.
먹어, 먹어.
물가가 싼 덕분에 우리는 고민 없이 오징어, 새우 등의 해산물을 배 터지도록 먹었다.
이거 우리 아, 요게 올리브는 진짜 부드러워, 예상외로.
파티는 숙소가 낯설었는지 우리가 돌아올 때까지 자지 않고 있었다.
스틱 내 가방에 엄마 아빠 넣고 선크림 내 가방에
밤 10시가 다 되어 잠이 든 파티는 다음날 아침 눈이 땡땡 부은 채로 깨어났다. 잠자리를 가리는 것인지 새벽에 일어나 1시간 정도 울었다는데 아빠는 너무 피곤해서 그런 줄도 모르고 푹 잤다. 사실 엄마와 이모가 봐주겠지란 생각에 푹 잤다. 영상이 너무 많아서 끊어가야겠다.